제가 지금 일광욕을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제가 너무 표정이 아주 좋아졌어요. 제가 지금 점심시간에 잠깐 나왔는데 햇빛이 너무 좋아가지고 보약 좀 먹으려고 나왔습니다. 나온 김에 오늘 여러분에게 이 햇빛 충전법, 햇빛 보약 잘 먹는 방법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려고 해요. 우리나라 국민건강조사에 따르면 우리 한국인의 93%가 혈중 비타민 D 부족 상태라고 합니다. 비타민 D라고 하는 건 사실 이렇게 햇빛만 쬐면 공짜로 얻을 수 있는 영양소다, 다 알려져 있잖아요. 그런데도 우리 한국인 100명 중에 무려 93명이 비타민 D 부족이라고 하니까 어떻게 생각하면 우리가 너무 햇빛을 좀 두려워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까맣게 타는 것도 싫고 또 김이 올라올까 봐 그거 걱정도 되고, 햇빛이 피부암 유발한다는 기사를 보면 무서워요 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그런데 여러분, 이 햇빛 잘 활용만 하시잖아요. 그러면 건강에 큰 도움이 되는 존재입니다. 햇빛을 보고 햇빛을 쬐는 것만으로도 비타민 D 공짜로 만들 수 있고, 또 행복 호르몬인 세로토닌의 분비가 막 활성화가 돼요. 제가 오늘 조금 행복해 보이지 않으세요? 햇빛 많이 보고 있어요. 뿐만이 아니죠. 신진대사 촉진, 혈관 확장, 면역력 강화, 살균 효과, 여러 가지 이점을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반면에 우리가 걱정하는 피부 노화, 일광 화상, 피부암 이런 거는 강한 햇빛을 너무 오래 노출되면 생길 수 있는 증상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햇빛의 위험은 최대한 줄이고 이점만 쏙쏙쏙 골라서 우리가 일광욕 잘하는 방법 정리해 드릴까 합니다. 첫 번째, 얼굴은 가급적 가리시고 그리고 팔다리는 가급적 넓은 면적을 노출시켜 주는 게 좋습니다. 햇빛의 자외선 중에서 UVA는 고혈압 환자에게는 도움이 되는 존재이기도 합니다. 실제로 영국의 한 시험 연구에서 이 참가자에게 UVA 램프를 20분 동안 쬐게 했더니 참가자의 확장기 혈압이 낮아졌고 효과가 30분 정도 지속됐다, 이런 결과를 발표한 바가 있어요. 하지만 이 UVA라고 하는 거는 피부 노화 일으키고 색소 침착을 유발하는 걸로 알려져 있죠. 기미, 주근깨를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얼굴을 가리는 대신에 최대한 팔과 다리를 최대한 넓은 면적으로 노출시켜 가지고 햇볕을 쬐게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햇빛이 피부에 닿는 면적이 넓어지면 넓어질수록 비타민 D가 합성되는 양도 늘어나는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햇빛의 또 다른 자외선인 UVB가 우리 피부에 직접 닿게 되면 우리 몸속에 있는 콜레스테롤을 비타민 D로 합성하기 때문에 그래요.
얼굴은 우리 팔과 다리에 비해서 면적이 좀 작잖아요. 그래서 노출을 한다 하더라도 비타민 D 합성을 많이 시키지 못합니다. 단 주의하실 점이 있어요. 팔과 다리에 막 자외선 차단제 엄청 바르시잖아요. 비타민 D 합성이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얼굴은 뭐 자외선 차단제라든지 선캡, 선글라스로 이렇게 좀 가려주시고, 비타민 D 합성은 이 팔과 다리에 이렇게 합성을 양보해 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두 번째, 이 햇빛은 오전 10시부터 3시까지 한 1, 20분 정도, 일주일에 3번 정도 쐬주시면 좋습니다. 이 비타민 D를 합성하는 UVB는 겨울철 비 오는 날 또 구름 너무 많이 낀 날에는 거의 효과를 볼 수 없을 정도로 미비합니다. 뭐 우리나라 위도상 봄, 여름, 가을에 강한 햇빛에서만 합성이 가능해요. 그래서 비타민 D를 충전하려면 시간은 오전 10시부터 오후 3시 사이 햇빛에 직접적으로 피부를 이렇게 팔다리 이렇게 노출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낮 12시가 가장 많은 자외선을 흡수할 수 있는 시간입니다. 단 피부가 너무 자극받으면 안 되잖아요. 노출 안전 시간을 지켜주시는 게 좋은데, 내가 너무 하얗고 창백한 피부를 가져서 좀 약하다, 그럼 노출 시간을 10분 이내로 하셔야 됩니다. 더 오래 하게 되면 피부가 어때요? 막 붉게 달아오르고 일광 화상을 입게 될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하고, 반대로 나는 좀 그렇게 화상 잘 안 입는 피부가 강한 피부다, 노출 시간을 한 20분, 30분 정도로 넉넉하게 오늘 잡고 나왔습니다. 오전 10시에서 오후 3시 사이에 한 1, 20분 정도 팔과 다리를 노출하는 일광욕을 3번 정도만 해주셔도 정말 비타민 D 부자 됐어요 하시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이 햇빛은 야외에서 이렇게 즐기면 너무 좋아요. 그리고 실내에서는 햇빛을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비타민 D를 합성하는 UVB는 이런 유리창을 이렇게 막 투과하지 못해요. 나는 실내에서 유리창을 통해서 햇빛을 볼 거야 하는 것만으로는 비타민 D 입장에서는 크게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의미입니다. 반면에 이 유리창을 투과하는 UVA는 피부 노화 그리고 색소 침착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기미 잘 생기시는 분들은 요거 조심하셔야 돼요. 대신 실내에서 햇빛을 충분히 보는 것으로도 생체 리듬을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 몸의 생체 시계라고 하는 것은 빛에 반응해서 작동하게 되거든요. 이런 자연광의 아주 밝은 빛이 우리 시신경에 신호를 막 보내면 우리 신경세포 안에 단백질 유전자가 호르몬 분비를 조절합니다. 행복 호르몬이죠. 이 세로토닌의 분비가 활발해지는 거죠. 세로토닌은 해가 지게 되면 트립토판을 수면 유도 호르몬이죠. 멜라토닌으로 만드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낮에 그래서 여러분들이 햇볕 보약을 충분히 먹는 것만으로도 수면에 도움이 된다는 거, 이런 원리로 설명할 수 있겠죠. 여러분이 이 실내에서는 유리창으로 햇볕을 쐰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충분히 햇볕을 이렇게 봐주세요. 마지막으로 이 햇빛을 좀 주의하셔야 되는 분이 있습니다. 항생제, 이뇨제, 그리고 향정신성 약물 복용하시는 분인데요. 약물이 우리 몸에서 분해 흡수되는 과정에서 일부 성분이 이 빛에 민감한 성분으로 변하게 되고, 그게 이제 피부에 계속 머물면서 광 알레르기 반응을 나타낼 수도 있어서 그래요. 햇빛을 쬐기만 하면 피부가 가렵고 이렇게 빨갛게 변하는 분들, 햇빛에 직접 닿은 부위의 피부에 자외선 차단제를 발라주잖아요. 그럼 광 알레르기 반응 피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햇볕을 좀 야물딱지게 활용하는 방법 소개해드렸어요. 햇빛은 피부에 직접 닿게 되면 비타민d 합성하고 또 시신경 세포를 통해서 꿀잠 잘 수 있게 수면 유도 호르몬 분비가 활발해지고 우리의 혈관을 확장시켜서 심혈관 질환에 도움이 될 수 있다. 꼭 기억하시고, 또 효과적인 일광욕 방법. 효과적인 일광욕 방법 첫 번째, 얼굴은 좀 가리시고 팔과 다리를 최대한 노출해서 직접 햇빛을 쬐게 해주시고, 두 번째, 봄, 여름, 가을에는 오전 10시에서 3시 사이에 햇빛을 한 10분에서 20분 정도 쬐는 일광욕 주 3회 정도 해주시면 좋다는 말씀드렸고, 세 번째, 유리창으로 햇빛을 보게 되면 비타민d 합성은 안 되고 기미만 올라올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실내에서는 가급적이면 자연광을 보면서 생체 리듬 조절한다 생각을 해주시게 되면 숙면에 도움이 될 수 있다는 말씀 드렸습니다. 단, 항생제, 이뇨제, 향정신성 약물 드시는 분들은 햇빛에 노출됐을 때 광 알레르기 일어날 수 있으니까 자외선 차단제 발라주시면 좋다는 말씀 드렸습니다. 오늘부터 당장 햇빛 아래서 당당하게 기미 걱정 없이 비타민d 부자 한번 돼보실까요? 댓글로 햇빛 보약 먹었어요. 오늘 10분 마셨어요. 20분 마셨어요. 댓글 달아주실 거예요? 달아주세요.